어메, 어메, 어마어마합니다. 기름. 와, 이게 족발집 기름입니다. 족발집 기름. 자, 팡팡입니다. 여기는 인천 어, 동암역. 동암역에는 족발집입니다. 족발집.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홀이 있는데, 이 맨홀에서 지금 여기가 이제 최종적으로 나가는 저 도로가 시갈로로 만나는 맨홀이고, 요 보시는 저 골목길, 저 보시는 바닥에 지금 기름기가, 기름이 어마무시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가스통 어, 앞에는 맨홀 뚜껑이 하나가 더 있고, 거기서 이제 어, 식당 족발집에서 나오는 첫 번째 맨홀, 그 다음에 요 보시는 최종 맨홀, 어, 이런 시스템 같아요. 여기 물을 지금 이쪽에 싱크대에서 물을 받아가지고 내리면 역류하는 거죠?
예, 네.
많이 받아가지고. 아니요, 배관이, 아, 이거 화장실이 있네요.
네네.
야, 얘를 통과해서 일로 간 것 같은데? 얘하고도 묶인 것 같은데요, 화장실하고.
화장실은 여기 아니에요.
이거 불 켜지나요? 야, 맨홀 뚜껑 열어보니까 이 맨홀이 가까운데 어, 배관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가 지상만 따로 나오는 것 같고, 하나가 식당 하수구 같은데, 어, 맨홀이 이렇게 두 개 나란히 있을 필요가 없는데 나란히 있네요, 이렇게. 자, 시원하게 한번 또 한번 뚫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처참합니다. 와, 막 지금 여기 뭐 화판이나 뭐 이런 걸로 막아놨는데, 우, 기름 뭐지, 기름. 와, 씨, 으씨, 아따, 왜 이러냐. 다 버렸습니다. 옷 다 버렸어. 으쌰샤, 우와, 우와, 씨. 와, 고무가 이게 물을 먹어가지고, 우와, 처참합니다. 처참해. 와, 완전, 으, 씨. 일단 식당에서 나오는 어, 첫 번째 맨홀입니다. 첫 번째 맨홀이 기름으로 완전히 가득 찼습니다. 기름으로. 와, 아니, 여기 보시면 다 역류를 해가지고, 아이고 좁아. 자, 이게 최종 맨홀까지 오는 겁니다. 근데 배관이 지금 이건지 이건지 지금 일단 작업을 해봐야 알겠네요.
아, 다 너무나, 씨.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저게 기름이 뚫려야 되는데 지금 뭐 느낌이 없네. 제가 맞다고 그러면은 제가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 꼼짝도 안 하네. 그럼 얘가 아니란 얘긴데. 야, 배관을 따로 빼신 것 같은데. 혹시 저 배관이 저건가 같은데? 어, 여기 또 배관이 하나 더 있네요. 아, 나오네요. 야, 기름이 어마어마합니다. 찾았어요. 맨 밑에 저렇게 물이 지금 차 있는 구조예요. 내가 볼 때는 이 구조상 때문에 자주 막힐 수밖에 없어요. 와, 기름 터집니다. 터졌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기름. 와. 자, 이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터지기 시작했어요. 저 밑에 배관이요. 위에 두 가닥 말고 저 밑에 한 가닥이 이 지금 맨홀에 물속이 지금 완전히 어, 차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막힐 수밖에 없어요. 어, 지금 요 와보니까 어, 물이 맨홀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자, 맨홀 보이시고 지금 쭉 하고 다 빠지고 빠진 상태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저쪽 어, 첫 번째 맨홀까지 노즐이 진입이 안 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아직. 와, 이 나오는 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거 청소를 한 번도 안 했네요. 기름 양 보십시오. 와, 기름이 어마무시하네요. 와, 나씨. 오케이, 들어갑니다. 진입했습니다. 오메, 씨. 오메, 어마어마합니다, 기름. 와, 이게 족발집 기름입니다. 족발집 기름. 도저히 진입했습니다.
맨홀로 노즐 진입했습니다. 이제 저쪽에서 해양 맨홀로 세척을 끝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식당용 쪽으로 어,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확실히 막 저희가 깊이 계상이 곱창집, 그 다음에 족발집, 와, 치킨집 이런 데입니다. 와, 기름 보죠, 기름. 자, 천천히 진입하네. 자, 저 위에까지 지금 진입을 했네요. 아, 야, 이제 사골 국물이 나옵니다. 기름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고, 저 보시면은 물도 잘 빠지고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이 집도 스프링 가지고만 작업을, 어, 족발집인데 스프링으로만 작업을 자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고압 세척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양의 기름이 나오는 거 보니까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여기는 어, 구멍이 없는 것 같고요. 여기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 지금 이쪽 구멍이 칠십오짜리가 이쪽 구멍에서 나오네요, 보니까. 아, 그럼 여기서 쏴야 될 것 같아요. 으이샤. 아, 와, 기름, 기름 덩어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씨. 와, 기름이 어마어마합니다. 아, 천천히 지금 잘 들어갑니다. 또 노즐, 노즐 잘 들어가고 있고. 와, 딱 시원하게 뚫리네.
소리 나네요. 여기 이제 제가 호스 이쪽으로 집어넣고 있거든요. 여도 소리 나면은 얘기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기름이 한도 끝도 없네요. 자, 이제 맑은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맑은 물이 잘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 불소리인가요? 이거, 이거 한번 잠깐만 꺼봐도 되나요? 아, 드, 들어왔네. 지금 여기까지 진입을 했네요. 예. 자, 노즈 진입했습니다. 예, 노즈 진입했고, 예. 여기 또 식당 하수구는 단독으로 빼놨네요. 또 구조적으로 작업하기는 좋은데, 어, 갑자기 하려니까 기름이 많은 겁니다. 기름이. 기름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와. 자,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저쪽에서 다시 한번, 어, 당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시원하게 맑은 물 잘 나온다. 아우, 미끄러워, 씨. 아, 완전 떡이네, 떡. 아, 어, 어. 자, 역류한데 주변 깨끗하게 세척을, 어, 주변 세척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매장님, 이제는 요 싱크대에다가 물을 이빠이 받아보세요. 원래는 설거지 할 때마다 해주면은 제일 좋거든요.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퇴근하실 때 저렇게 끓여가지고, 저것도 이제 작은 건 아니니까 세 번씩만. 그래도 여기는 배관을 복잡하게 안 해놓고 식당 배관만 또 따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천만 다행이에요. 지금 같이 돼 있었으면은 진짜 저 하루 종일 작업해야 되고 차 두 대 와야 되고 내시경도 두 개씩 여기서 집어넣고 저쪽에서 집어넣고 저희가 배관 파악하고 배관 찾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려요.
같이 돼 있었으면 난리 났.
지금 이 정도로 버렸으면은 얘가 지금 역류를 하자, 뒤로 밖으로 하자 했죠?
예.
뒤로.
예.
근데 지금 보세요. 물 하나도 빠꾸 안 하잖아요. 지금 깨끗하잖아요.
예. 예.
배관이 얘네 두 개는 아니에요. 이거 다 위에 거야. 오피스텔 위에 거고, 배관이 깨진 거 보이죠?
아, 네네.
피부시키면 깨졌잖아요.
네네네네.
이게 깨진 게 가게 거예요. 식당 하수구예요, 얘가.
아,
근데 보세요. 얘네들은 물에 안 잠겨 있잖아요.
네네.
얘는 어때요?
장기죠.
잠겨 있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막힌다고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도 마찬가지지만은 기름하고 물이 이 배관에 항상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디까지 차 있냐면 여기에서 저 맨홀까지 기름하고 물이 계속 차 있는 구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배관이 저쪽 처음에 이렇게 높아야지 물이 흐르겠죠.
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주저앉았다는 얘기예요.
배관이.
음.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 주저앉는 거예요.
방법, 방법.
방법은 공사밖에 없죠. 공사해야 되는데 이거 대공사예요. 또 쉽, 쉽지도 않아요. 길이 좁아서.
시멘트 다 드러내고,
그렇죠. 근데
배관 다시 넣고,
근데 어차피 그 큰 돈 들어가지고 안 하려면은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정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가게는.
이거를.
무조건. 이 가게는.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역류한 첫 번째 맨홀까지 세척을 한 번 더 하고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여 잠깐만 보실래요? 이게 화장실이 역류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요 보세요. 화장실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예.
요 뜨거운 열기가 김이 지금 올라오는 것도 보일 거예요.
음, 하수 냄새가 벌써, 벌써 올라와.
예, 그러니까 화장실하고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요 맨홀에 보면은 첫 번째 맨홀 있죠?
네네. 네네.
맨홀 가기 전에 티가 따져가지고 이쪽으로 오, 오는 거예요, 지금. 지금 요, 요 진입해 있잖아요, 지금.
네네.
꿀렁꿀렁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화장실까지도 세척이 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 가게는 내가 대충이라도 배관 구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아,
그래야지 나중에 뭐 막말로 뭐 내가 안 오든 다른 업자가 오든 얘기해주면 더 빨리 작업이 끝난단 말이야.
아,
아, 와, 시갈로도 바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된 줄 알았는데 지금 십 미터가 넘게 들어갔거든요. 얘가 보니까 지금 이렇게 가가지고 저쪽에 연결됐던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꺾어가지고 저쪽 맨홀로 한번 연결됐을 거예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예, 고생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